안녕하세요. 오늘은 말레이시아로 이주하는 것의 놀라운 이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실제 통계와 경제 수치를 바탕으로 말레이시아는 여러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독특한 문화와 기회를 제공합니다. 말레이시아는 삼천이백만 명 이상의 인구가 다양한 민족을 대표하는 문화의 용광로입니다. 말레이, 중국, 인도 및 원주민 문화가 어우러져 있어 매일매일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말레이시아로 이주하는 가장 매력적인 점 중 하나는 생활비입니다. 다음은 몇 가지 비교입니다. 쿠알라룸푸르의 좋은 콘도에서 일 베드룸 아파트의 평균 임대료는 약 이천오백 링깃, 약 칠십만 원입니다. 서울에서는 비슷한 조건의 아파트가 약 백이십만 원입니다. 식사비, 저렴한 식당에서의 한 끼 식사는 말레이시아에서 약 이십 링깃, 약 오천육백 원입니다. 서울에서는 비슷한 식사가 약 만 원입니다. 연료비, 말레이시아의 휘발유 가격은 약 이 링깃 오 센, 약 오백칠십 원입니다. 서울에서는 휘발유 가격이 약 천팔백 원입니다. 교통비, 쿠알라룸푸르의 대중교통월 이용권은 약 백 링깃, 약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서울에서는 약 육만 원입니다. 과일 가격, 말레이시아에서 망고는 약 오 링깃, 약 천사백 원, 바나나는 약 삼 링깃, 약 팔백사십 원입니다. 특히 망고스틴과 코코넛은 말레이시아에서 매우 저렴하여 각각 약 십 링깃, 약 이천팔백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서울에서는 망고스틴이 약 만 오천 원 이상, 코코넛이 약 오천 원 이상입니다. 말레이시아는 골프 애호가들에게도 매력적인 장소입니다. 유명한 골프 코스의 그린피는 약 이백 링깃, 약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서울의 골프장 그린피는 평균 십만 원 이상입니다. 말레이시아 내 여행은 매우 저렴합니다. 예를 들어 쿠알라룸푸르에서 페낭까지의 항공권은 약 백 링깃, 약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항공권은 평균 오만 원 이상입니다. 말레이시아의 호텔 비용은 매우 합리적입니다. 사성급 호텔의 일 박 요금은 약 삼백 링깃, 약 팔만 사천 원입니다. 서울의 비슷한 호텔은 약 십오만 원 이상입니다. 말레이시아는 연중 따뜻한 기후를 자랑합니다. 평균 기온은 이십오 도에서 삼십이 도 사이로 사계절 내내 쾌적한 날씨를 유지합니다. 이러한 기후는 야외 활동과 여행에 매우 적합합니다. 말레이시아는 낮은 범죄율로 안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세계 안전지수에 따르면 말레이시아는 안전한 국가로 평가받고 있으며 외국인 거주자들에게도 안전한 생활 공간을 제공합니다. 말레이시아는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. 랑카위와 페르헤티안 섬의 해변, 보르네오의 열대우림 등 다양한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말레이시아 사람들은 따뜻한 환대와 친절로 유명합니다. 세계 행복 보고서에 따르면 말레이시아는 많은 국가보다 높은 행복 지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교육, 말레이시아에는 스무 개 이상의 국제학교와 세계 오백 위 안에 드는 대학들이 있습니다. 의료, 말레이시아의 의료 시스템은 동남아시아 일 위로 평가받고 있으며 일반 진료 비용은 약 오십 링깃, 약 만 사천 원입니다. 서울에서는 약 삼만 원입니다. 비즈니스 기회. 말레이시아의 경제는 성장 중이며 이천이십이 년 지디피 성장률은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주요 산업으로는 기술, 관광 등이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레이시아로의 이주는 개인적 및 직업적 성장의 기회로 가득 찬 삶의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. 문화적 다양성, 저렴한 생활비, 자연의 아름다움, 친절한 사람들과 함께 말레이시아는 여러분이 진정으로 번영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가능성을 탐색하고 말레이시아를 새로운 집으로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